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으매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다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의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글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 날은 우리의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히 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준 말을 밝히 앎이라. 우리 지난주에는 달란트 잔치를 했고 그 전주에도 우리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지지난주에 했었던 성경의 유익과 함께 연결되는 어, 내용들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여러분, 성경의 유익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성경에는 어떤 능력이 있다고 했었죠? 기억하나요?
게으름이다, 힘이다.
성경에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고 했고, 성경 본문 안에 있는 말씀 그대로 한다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할 능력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사람답게 되는 그 능력이 바로 성경 안에 있다라는 걸 이야기했어요. 오늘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말 온전하게 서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참으로 변화되기를 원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을 얻기 위해 그것과 가까이 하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안에는 이제 새로운 변화를 앞두고 있는 사람들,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느헤미야서였는데요. 오늘 이 본문이 있기에 앞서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행했던 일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짓는 일입니다. 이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완공하고 재건하는 일이 이 바로 앞에 있었어요. 그렇다는 이야기는 뭐죠, 여러분? 그 이전에는 예루살렘 성벽이 허물어져 있었어요. 더 거슬러 올라가면 우리가 성경, 구약 성경을 읽으면 다윗 왕과 그 자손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 왕국을 세웠지만 그 나라도 갈라진 적이 있었고, 후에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예언자를 통해서 많은 백성들에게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 언약을 저버리고 범죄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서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있었어요. 바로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사람들, 유다 백성들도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당하고 멸망해서 많은 백성들이 그 외국 땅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살게 됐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그들이 원래 살고 있었던 예루살렘은 그 이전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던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살았던 모습은 사라지고 이방에서 그 땅에서 끌려간 사람들이 남기고 간 자리, 간 자리를 이방 사람들이 침범하고 남아있던 성벽도 다 무너뜨려버리고 성전도 그 큰 강대국이 침략할 때 다 없어져 버려서 완전히 황폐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심판 후에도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했고 칠십 년이 지난 후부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유다 자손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사람들이 한 것은 바로 성전을 짓는 일이었는데, 성전을 짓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그곳을 떠나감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지만 다시 돌아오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주셨다는 것을 믿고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정체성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성전을 지었습니다. 성전을 지었지만 여전히 이 땅은 아직 무너져 있고 황폐해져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다가 긴 세월 그 큰 강대국 바벨론의, 바벨론이 무너진 이후에 고레스 왕이 지나고 그와 그 후에 다, 다리오 왕도, 다리오 왕의 시대도 지나고 아닥사스다 왕 때 지낼 만큼의 또 긴 세월이 지난 후에 이번에 세 번째로 이제 포로를 이끌고 온 사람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인데, 이 느헤미야가 와서 성전은 지어졌고 예루살렘의 거민들은 돌아왔지만 아직 성벽이 완공되지 않아서 불안한 이곳을 왕의 명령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지었어요. 아주 수많은 방해가 있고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서둘러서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완공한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우리가 읽은 본문 앞쪽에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모습이 많이 사라졌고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아주 중요한 곳이었는데 그곳이 무너져 있었어요. 그러나 이 사람들이 돌아온 후에 가장 먼저 한 것이 성전을 짓고 또 그에 이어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 후에 이 백성의 지도자, 지도자들, 하나님이 이 백성을 회복하시겠다라는 그 명령과 사명을 받아서 이곳에 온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바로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준 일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라고 되어 있지만 그 이전에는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성전도 짓고 예루살렘 성벽도 지어서 이제 안전하게 살 수 있게 된 그때에 가장 먼저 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준 것입니다. 지난주에, 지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어떤 능력이 있다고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행, 능력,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온전하여지는 것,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다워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백성들에게 다 모이라고 이야기한 후에 그 수문 앞 광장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줍니다. 그렇게 제사장이자 학사, 학사였던 에스라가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펼쳤을 때 백성들은 그 말씀 앞에서 다 일어섰어요. 어떤 의미로 일어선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섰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겸손하게 듣기를 원합니다 라고 일어섰고, 그 말씀을 읽은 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송축할 때에 백성들은 또한 아멘 아멘으로 응답하고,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행해야 될 게 뭐라고 뭐겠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경배하는 거예요. 얼굴을 땅에 대고 경배했다고 되어 있어요. 그냥 앉아있던 상태도 아니고 일어서 있던 상태에서 자기들이 취할 수 있는 가장 낮은 자세로 하나님께 경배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다음에 말씀을 듣기는 했지만 아직 그 말씀이 이해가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그 사이에 있었던 백성의 지도자들이 서 있는 백성들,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 백성들을 향해서 가서 이 말씀의 뜻은 이러하다라고 계속 읽어주고 낭독시켜준, 그 다음에 깨닫게 해준 다음에 백성들이 갑자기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우는 백성들을 향해서 지금은 울 때가 아니라고, 너희는 이제 지금 기뻐해야 될 때라고 지도자들이 이야기하고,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왔던 느헤미야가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고 선포한 다음에 백성들은 이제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을 드리자면 오늘은 성일이다. 너희 이렇게 근심할 필요 없다. 즐거워하라고 이야기해요. 뭐예요? 축제다. 가장 즐거운 날이다. 너희는 즐거워해라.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여러분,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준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잘 세우기 위해서이고, 그것을 위해서 그들이 알아야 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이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언약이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 언약을, 하나님과의 약속을 다시 한번 알게 해주기 위해서 모세의 율법책을 읽은 겁니다. 모세의 율법책은 지금으로 여러분 생각해보면요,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레위기의 책이라고 보면 돼요. 이것을 모세오경이라고도 부르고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토라라고 해서 율법책이라고 부르는데, 바로 모세가 백성들에게 가르쳤던 하나님과의 언약이 담겨져 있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켜야 될 율법이 담겨있는 책이라고 해서 이 모세의 율법이라고 하는 이것을 읽어줬는데, 이 안에는 하나님의 언약이 담겨 있어요. 우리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가장 처음 이야기할 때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잖아요. 하나님이 그에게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가면 내가 너를 복되게 하겠다. 너로 많은 사람에게 복을, 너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복을 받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복된 약속으로부터 시작된 이야기가 이 율법책에 담겨 있고, 모세를 통해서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지켜야 될 것들에 대해서 적어놓은 것들이 이 바로 율법책에, 하나님의 율법에 적혀 있었어요. 그리고 이 율법은 바로 하나님과의 언약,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이 율법책에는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고 그 말씀을 따르는 자에게는 복이 있고, 성경에 있는 표현을 그대로 하면 내가 들어와도 복이 있고 나가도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신명기에서 이야기하고, 또 지키지 않는 자에게는 너희가 들어와도 화를 당하고 나가도 화를 당할 것이라는, 지키는 자에게는 복, 나가, 지키지 않는 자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라는 그 내용이 하나님의 언약과 함께 그 율법이 이 모세의 율법책에 나타나 있죠. 근데 이렇게 들으면 아, 하나님 너무하신다. 이 지키기도 힘든 걸 왜 우리에게 주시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율법책에 대해서요, 어, 모세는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 일을 행할 수 있느니라. 이 말 뭐예요? 이것은 지킬 만한 것이다. 지키지 못할 것이 아니라 지킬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 율법책을 주신 이유, 언약을 주신 이유는 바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주신 것이고, 그것을 충분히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 위한 의도로 주신 거예요. 네가 지킬 수 있는 만한 일을 시키는 건 뭐예요? 이것은 바로 그것에 대한 충분한 보상을 주겠다는 거죠. 제가 만약에 여러분한테 무언가 시킬 때 여러분이 할 수도 없는 걸 시키면 그건 명백히 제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들을 혼내기 위한 의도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준 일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고 잘할 수 있는 일을 맡긴 건 뭐예요? 왜 그걸 줄까요? 바로 여러분에게 그것에 대한 칭찬과 복을 주기 위한 거예요. 우리 지난주에 달란트 잔치 했잖아요. 달란트를 얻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일들이 뭐가 있었어요? 교회 잘 오는 거랑 쓰리고 있는 거 듣고 글 쓰는 거랑 그 다음에 암송 외우는 거잖아요. 그거 어려웠어요? 하기 귀찮을 수 있지만 여러분이 할 수 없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잘 한 것에 대해서 지난주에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필요한 것도 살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렇게 했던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에게 주기 위해서 이런 기회를 줬던 거예요. 명백한 그 의도 안에서 이 일이 이루어졌던 거잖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율법을 주신 것도 언약을 주신 이유도 명백한 의도가 있었어요. 화를 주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 언약을 지키고 함께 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바로 이 언약을 주신 거였어요. 그런데, 그런데 그 의도 때문에 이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다시 이 백성의 지도자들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줬는데 말씀을 들은 후에 백성들의 감정 상태가 두 가지 나오죠. 어떻게 나오죠? 가장 먼저 백성들이 말씀을 듣고 울었습니다. 여러분, 왜 울었을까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지만 우리가 그 언약을 어겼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구나. 이것을 깨닫고 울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지금은 예루살렘에서 와서 살고 있지만 그 이전에는 포로 생활을 했어요. 타국에서 어렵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아, 우리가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복에서 멀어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화를 당해서 이 힘든 일을 겪었구나. 이게 우리의 죄 때문이었고 우리의 잘못 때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울고 또 그 고생했던 삶을 보라, 돌아보면서도 이 백성들은 울었던 거죠. 아, 우리가 그 언약을 왜 어겼을까? 라는 후회와 그 안타까움도 담겨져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반응은 이 울음에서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지금 이럴 때 아니다. 근심하지 마라. 즐거워해라. 느헤미야가 했던 말대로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라는 말을 듣고 백성들은 또 다시 울음을 떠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자리로 나와요. 그들은 왜 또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성경을 보면요, 그들이 읽고 들은 말, 읽혀 들은 말씀을 깨달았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말씀의 원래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는 말이에요. 너희가 지킬 수 있는 이 언약을 지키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너희와 함께 해주겠다는 약속이잖아요. 지금 이 말을 들었어요. 지금 받은 우리에게도 이 약속이 유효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돌이켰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우리를 이전에는 포로였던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온전하게 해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그들은 믿고 깨달은 거죠. 아, 하나님이 이제 복을 주시겠구나. 과거에는 아니었지만 이제는 우리에게 좋은 약속이 주어져 있으니까 그 일 앞에서는 당연히 즐거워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울기도 하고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또한 함께 즐거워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백성들에게 나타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언약이라는 것을 깨달은 이 백성들에게 이제 새로운 변화들이 일어나요. 그것이 세 가지 변화가 있는데 가장 먼저 말씀을 깨달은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들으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십이 절까지 읽었지만 십삼 절을 보면 이 우리가 성일이다, 즐거워하라 이야기한 후에 그 이튿날에 백성의 지도자들이 다시 에스라를 찾아와요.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더 알기 위해서.
그래서 그들은 이제 하나님 율법의 말씀이 무엇인지 밝히 알기 위해서 다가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 안, 무엇인지 듣고 안 사람들은, 그 안에 있는 유익을 좀 더 안 사람들은 이제 그 말씀의 뜻을 더 잘 알기를 원하고 또한 그것을 잘 행하기 위해서 노력하기 시작해요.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그 다음날 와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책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밝혀, 밝혀달라고 물었을 때 에스라가 그들에게 가르쳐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절기, 초막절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이렇게 지키는 것이다 라고 말해줘요. 그 시기가 초막절을 지킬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백성들은 그 율법에 있는 말씀대로 돌아가서 아주 옛날부터 행해오지 않고 멈춰 있었던 그 초막절을 다시 지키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려고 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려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 변화가 있는데요. 아까 백성들이 말씀을 듣고 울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게 돼요. 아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사람들이 죄를 깨달아서 울었다면 그냥 단순히 깨닫고 아, 내가 죄인이었지 여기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죄를 깨닫고 완전히 변화되기를, 하나님 앞에 변화되기를 간구하면서 그 앞에 서 있는 것을 회개라고 해요. 내가 옛날에는 죄를 지었지, 그랬었지, 아, 내가 잘못했었구나 인정하는 단계를 넘어서 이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방향을 튼 것, 그것을 회개라고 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다음 장에 있는 구 장에서 백성들이 이제 모여서 이번에는 정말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장승신 진짜. 나 오십 년 찍은 적 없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여러분, 그림자를 본 적 있나요?
내가 아는 형 장승신이 나보다 맞아 바로 일주일 하고 하루에 십 일.
그림자. 그림자가 어떤 빛이 있을 때 여러분, 이 빛의 물건이 가까이 갈수록 물건의 그림자는 훨씬 더 진해진다고 해요. 멀어질수록 그림자도 연해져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빛 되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수록 우리의 죄된 모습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거죠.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에게는 죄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죄 있냐고 물어보면 당연히 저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법률상에 있는 죄를 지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가 있는 세상의 법률보다 더 철저한 하나님의 기준에서 보면 우리는 많은 잘못들을 해요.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분노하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욕을 하는 것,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정말 때리고 싶은 마음을 가지는 것까지도 하나님 앞에서는 죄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멀리 있을 때는 내가 지금 범법한 적도 없고 벌금을 낸 적도 없고 어디 뭐 경찰서에 뭐 잘못한 것 때문에 끌려간 적도 없는데 나는 죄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면 그 죄가 드러나고 회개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사람은 그 앞에서 나의 잘못들과 죄들이 깨달아지고 그 앞에서 회개하게 됩니다. 백성들도 처음에는 그냥 울, 울고 슬퍼하는 걸 넘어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정말 깨끗하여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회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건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것에 대한 모형도 있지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모양, 모습대로 정말 내가 자원하여 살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생기는 거죠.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냥 단순히 내가 여러분과 그냥 알고 인사하고 너는 이름이 무엇이니? 그냥 이름 몇 학년이니? 아는 걸 넘어서서 정말 친해지고 사랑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무엇인지 헤아릴 수 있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죄를 깨닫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약속이 어떤 것임을 깨닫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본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되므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하기를 원해, 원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큰 사랑 앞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모습이 생겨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다음 다음 장인 십 장에 보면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난 다음에 백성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이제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는 함께 다짐을 하는 장면들이 나와요. 이, 이것에 대해서 참여한 사람이 누가 있다라는 여러 가지 사람들의 이름에 대한 목록이 나오면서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더 알고 싶어집니다. 전도사님이 예전에도 이야기했을지 모르겠지만 전도사님이 예전에 대학교 일 학년 때 너무나 힘들고 진짜 하나님을 믿기는 하고 교회에 매일 매주 출석하기는 하지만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나? 라는 의문이 있었고 그걸 가지고 군대에 갔어요. 군대에서 열심히 그래도 군대에서도 교회를 계속 갔는데 아직 잘 모르겠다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읽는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를 깨닫게 되면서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이 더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남들 다 자는 시간에 성경 이십 분, 삼십 분씩 혼자 침낭 뒤집어 쓰고 후레쉬 켜가지고 성경 읽고 자는 게 즐거움이었고, 와, 이렇게 진짜 하나님 알아가는 게 좋은 거구나 라는 걸 경험했던 적이 있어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깨닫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은 더 알고 싶어지고 더 가까이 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있죠.
그러나 멀리하면요, 한없이 멀어질 수도 있어요. 하나님 말씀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러나 가까이 할 때 참 유익이 있고 가까이 할 때에 그 참 기쁨이 있음을 여러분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나태주 시인이라는 시인의 풀꽃이라는 시가 있는데요. 아주 짧은 시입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라는 시인데요. 이 시가 왜 유명해졌냐면 여러분 요즘 인기 있는 이종석이라는 배우가 이천십삼 년도에 나온 드라마에서 이 대사를 한 이후에 이 시가 엄청 유명해져서 전도사님도 지금도 기억해요. 삼 년 전에 나왔던 학교 이천십삼이라는 드라마인데 거기에서 지금 요즘 제일 잘 나가는 이종석이 이 대사를 딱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어요.
어떤 드라마요?
근데 저러, 저는 여러분 이 시가 여기선 풀꽃이잖아요. 되게 보잘것없어 보이는 그 꽃이라고 해도 자세히 보니까 예쁘네. 오래 보고 있으니까 더 아름답네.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풀꽃 같지만 그렇게 아름다운 존재예요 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는 내용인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 성경도 이와 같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그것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그냥 흔한 책, 여러 책 중에 하나, 길가에 풀꽃이 여러 개 있는 것처럼 그냥 책 중에 하나고 나랑은 별로 상관없는 것처럼 알 수 있지만 가까이 보고 자세히 보면 볼수록 성경에 있는 그 하나님의 유익과 은혜와 사랑이 발견되지고 그게 진짜 나에게는 기쁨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성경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알고 그 사랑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 듣고 끝나지 말고 실제로 실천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봐요. 나에게 편한 방법. 나는 언제 성경을 읽을 수 있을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니면 자기 전에, 학교 가서 조금 일찍 가서, 아니면 쉬는 시간에, 점심시간에, 아니면 뭐 그 외에 내가 할 수 있는 시간, 아니면 하루에 십 분, 하루에 이십 분이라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꼭 한번 생각해보고 이 말씀을 읽는 노력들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우리 매 주일마다 나가는 묵상 자료집 있잖아요. 한 면짜리, 말씀도 길지도 않지만 그것이라도 여러분들 활용해서 잘 읽어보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지 잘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걸 관심 없이 대충 읽으면 정말 별 의미 없이 지나갈 수도 있는데, 정말 그 말씀이 유익한 말씀이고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말씀이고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언약이 담겨 있다는 것을 믿고 그 말씀이 나에게 내 삶에 이루실 새 일이 무엇인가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잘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그 성경, 그 뜻을 잘 알기를 원하고 우리 안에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말씀 가까이 했으면 좋겠고, 그 속에서 하나님 만나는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